출근을 하지 않는 휴일에 소소한 행복 중에 하나는 나른한 아침에 카페로 나가 커피 한 잔에 책 한 권에 파묻히는 일이죠. 그래서 오늘 토요일 아침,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의 일을 마치고 편안한 마음으로 카페에 가서 한 권의 책을 읽었습니다. 바로 나쓰메 소세키의 나는 고양이로소이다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사실 제가 읽으려고 계획한 책은 아닙니다. 소세키의 마음이라는 책을 읽어보고 싶어서 그걸 검색을 해서 주문을 했는데 무료 배송 금액을 맞추기 위해서 소세키의 또 다른 책을 한 권 곁들여서 주문을 한 책이 이 책입니다. 이렇게 두꺼운 책인지 모르고 곁들여 주문을 했는데 받아보니 참 당황했던 기억이 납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셈이었죠. 이 책은 나쓰메 소세키가 처음으로 쓴 소설입니다. 그는 이 책의 일 장 첫 부분을 그 당시에 잡지에 연재를 했는데 그것이 정말 큰 호평과 인기를 얻으면서 이 고양이의 이야기를 계속 쓰기 시작했고 결국 이렇게 한 권의 책으로 나오게 된 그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소세키도 요 책의 첫 부분을 적, 적을 때 자신이 작가로서 성공을 할 것인지 그리고 계속 앞으로도 글을 써 나갈지 그런 것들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는 상태였는데 그에게 나름의 어떤 글을 쓰는 능력, 그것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재미를 주는 어, 그런 소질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해준 소세키에게도 그런 첫발을 내디디게 해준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은 고양이의 관점에서 인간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아주 유쾌하게, 익살스럽게 그렇게 그리고 있는 책입니다. 이 책에 등장하는 고양이는 소세키 그 자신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 고양이가 바라보고 있는 자신의 주인, 선생을 직업으로 가진 그 주인 또한 소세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마치 소세키가 고양이가 되어서 자기 자신의 인간 소세키를 바라보고 있는 <laughs> 그런 재미있는 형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은 아주 나른한 기분으로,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머릿속을 비우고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막 이 내용에서 무언가를 발견하고자 그런 비장한 마음과 진지한 마음으로 읽는 책은 아닌 것 같고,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주말 오전 나른한 시간에 한 장 한 장 편안하게 넘기면서 쉽고 재밌게 읽을 수 있는 그런 책이기 때문에 두께는 좀 두껍지만 꼭 한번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 책의 첫머리를 보면 소세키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머릿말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 책은 취향도 없고 구조도 없고 시작과 끝이 어설프기만 한 해삼 같은 문장이어서 설사 이 한 권을 내고 사라진다고 한들 전혀 지장이 없다. 또한 실제로 사라질지도 모른다. 그러나 앞으로 약간의 시간을 내 벼루에 먹을 갈 기회가 있다면 다시 원고를 이어나갈 생각이다. 고양이가 살아있는 동안, 고양이가 건강한 동안, 고양이의 기분이 내킬 때는 나도 다시 붓을 잡아야 한다. 네, 그래서 소세키도 말하고 있듯이 이 책을 굉장히 편안한 마음으로 읽을 수 있도록 이렇게 머릿말에서부터 우리의 어떤 긴장감을 해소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고양이로소이다 추천드립니다.